자, 오늘은 형용사와 부사 챕터 6에서 세 개 중에 두 개를 할 생각. 오늘 두 개 나갈 거고 다음 시간에 비교급이랑 원급, 비교급, 최상급 그리고 리뷰 테스트까지 풀어오는 게 숙제. 그래서 오늘 형용사와 부사 할 건데 이 형용사와 부사는 우리가 자, 영어 단어가 엄청 많기 때문에 이거를 분류해 놓은 걸 8개로 분류해 놓은 걸 뭐라고 했어? 팔품사라고 했지? 팔품사에는 뭐뭐뭐 있어? 명사, 대명사, 그 다음에 형용사, 부사, 동사, 전치사, 접속사, 감탄사. 이렇게 해서 8개죠. 자, 그 중에 형용사와 부사가 있어. 우리가 오늘 팔품사 중에 있는 형용사와 부사를 공부할 거야. 자, 일단 형용사와 부사는 지금 한 챕터 안에 같이 나왔지? 이 형용사와 부사는 약간 비슷해. 어떤 점에서 비슷하냐면 뭔가를 수식해준다는 점에서 비슷해. 수식해준다는 것은 꾸며준다는 뜻이야. 그래서 예를 들면 사과도 그냥 사과도 있지만 이제 뭐 red apple, a red apple, 빨간 사과도 있을 거고 green apple도 있겠죠. 그렇게 사과인데 어떤 사과냐 그 모양을 설명해 주는 거. 그게 바로 형용사야. 그 중에 그게 꾸며준다 이런 뜻이고 형용사 같은 경우는 누굴 수식하냐 이게 중요해. 자, 형용사는 명사만 수식한다. 이것만 일단 기억하면 돼. 명사만 수식. 대략적인 그 흐름. 형용사는 명사만 수식. 이거 기억. 부사는 자, 일단 형용사는 영어 이름이 adjective. 부사는 영어 이름이 adverb. 자, 우리가 부사 영어 이름이 뭐냐면 adverb라고 했어. Add는 우리 더하다 이런 뜻이지. verb는 동사란 뜻이야. 동사에 더해주는 거래. 그래서 부사는 누굴 꾸며주는 거야? 당연히 adverb, 동사를 꾸며주는 거기 때문에 동사를 꾸며주겠죠? 그래서 부사는 동사 이렇게 말하기보다는 명사 빼고 나머지 다 정도로 생각하면 돼. 그래서 명사 빼고 나머지 다면 누구누구누구 동사, 그다음에 부사가 형용사 꾸며줄 수 있어. 형용사, 그다음 부사가 부사 꾸며줄 수 있고 그리고 문장 전체를 수식해 줄 수 있어. 자, 아까 우리 명사는 사과 앞에서 green apple, red apple, round apple 이렇게 우리 수식할 수 있다고 했지? 근데 부사가 어떻게 동사를 꾸며줄 수 있냐면 자, 나는 빨리 달려. 나는 달려. 근데 어떻게 달려? 빠르게 달릴 수 있어. 이렇게 말할 때 I run fast. Fast라는 부사가 run을 꾸며줬어. 자, 여기서 fast 같은 경우는 fast runner처럼 명사를 꾸며줄 수도 있어. 그럼 fast라는 단어는 형용사도 되고 부사도 된다. 이런 뜻. 그다음에 형용사가 형용사를 부사가 형용사를 꾸며줄 수 있을까?
할 수 있겠죠? 어떻게? Really fast runner 또는 very fast runner 이렇게 요 형용사 앞에서 very fast runner, 아주 빠른 달리기 선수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죠. 그래서 여기서 부사가 형용사 꾸며주는 경우, 그 다음에 I run very fast 여기서는 부사가 부사를 꾸며주는 경우, 난 아주 빨리 달린다. 네, 문장 전체는 문장 앞에 surprisingly 놀랍게도 누가 뭐뭐 했다. 자, 이렇게 surprisingly 얘가 문장 전체를 꾸며줄 수 있어. 자, 그래서 아까 누구? 형용사는 명사, 대명사를 꾸며줄 거야. 그 다음 자, 이게 첫 번째 형용사의 쓰임이고 두 번째는 보어 역할을 한대. 자, 설명해주는 보어 역할을 한다는 뜻은 뭐냐면 비동사 다음에 올 수 있다 정도로 생각하면 돼. 이따가 예문 보면서 정확히 얘기해 줄게요. 그 다음에 부사. 부사는 주로 동사, 형용사, 다른 부사, 문장 전체를 꾸며준다. 아까 명사 빼고 나머지 다 꾸민다고 했지? 그게 부사. 비교급은 비교급이 여기서 왜 나오냐면 원급, 비교급, 최상급은 전부 다 형용사와 부사를 이용해서 만들 거야. 그 문장을. 원급 문장, 비교급 문장, 최상급 문장. 그래서 형용사, 부사와 같이 나온 거야. 자, 그럼 형용사 들어가 볼게. 형용사는 명사 앞에 쓰인대. 자, 아까 두 가지 쓰임 있다고 했지? 아까 첫 번째 뭐? 형용사는 첫 번째 뭐 한다? 명사만 수식한다. 두 번째 뭐 하다? 보어 자리에 쓰인다. 요 보어 자리라고 하면 비동사 다음이 대표적인 보어 자리야. 그래서 I am happy 이거 나옵니다. 자, 그래서 명사 수식하는 거. We saw an interesting movie. 우리는 봤어. 뭘 봤어? 무슨 영화? Interesting movie. 흥미로운 영화를 봤어. 지금 movie를 꾸며주는 것은 바로 interesting. 흥미로운 영화. 그 다음, 근데 여기에 이것도 주의. 명사인데 thing, something, body, one으로 끝난 애들 있지? 자, 보통 누구랑 붙냐면 something, somebody, someone, anything, anybody, anyone, everything, anybody, everybody, everyone, nothing, nobody, no one 이런 애들은 자, 이렇게 지금 다 붙여서 쓸 수 있죠? 자, 얘네들은 형용사 어디 붙인다? 형용사는 뒤에서 꾸며준대. 자, 여기는 전부 다 명사 앞에서 꾸며줬지, 형용사가. 근데 얘네들은 형용사가 뒤에 와요. 자, 왜냐면 자, 원래 얘네가 수량을 나타내는 형용사였어. 그래서 형용사의 원래 수량 형용사의 특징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얘네가 명사가 돼도 그대로 다른 형용사들은 뒤에 온다. 이거 생각하면 돼. There's something interesting in the magazine. Thing으로 끝나니까 interesting이 여기서는 뒤에서 꾸며주고 있어. 있어. Something 뭔가가 interesting 재밌는 것이 in the magazine 잡지에.
보어 역할하는 거. 무슨 보어냐면 주어를 보충 설명, 목적어를 보충 설명. 이건 뭐냐면 주어를 보충 설명한다는 거는 주격 보어 역할을 한다는 거고 목적어를 보충 설명하면 목적격 보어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거야. 자, 보어는 보충 설명한다는 뜻. 이거는 주어랑 같다 했을 때 말이 되어야 돼. 목적격 보어는 목적어를 보충 설명하는 거기 때문에 목적어랑 같다 했을 때 말이 되어야 돼. 자, 예문 볼게요. 자, 주격 보어가 대표적인 비동사 다음에 오는 보어라고 했죠? He is sleepy. 비동사 다음에 왔지? 자, 비동사 다음에 형용사가 왔어. 그럼 여기 sleepy한 건 누구라고? He라고. 자, 주의하세요. 보어는 우리 나중에 형식 배울 건데 이 형식이야. 주어, 동사, 주격 보어가 오는데 주격 보어는 주어랑 같다 했을 때 말이 되어야 돼. 말이 안 되면 그거는 보어가 아니야. 자, 주격 보어 자리에는 여기처럼 형용사가 올 수 있지만 명사도 올 수 있어. She is a student. 학생은 누구야? 그녀. 이렇게. He is sleepy. 졸린 거 누구야? 그. 이렇게 연결이 되는 게 바로 보어야. 말이 안 되면 그때는 보어가 될 수 없어. 다음 I found the movie boring. 자, 이때 found는 find의 과거형이야. 근데 여기서는 찾다 아니고 알게 되다란 뜻. 나는 알게 되었어. The movie boring. 그 영화가 지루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 그럼 지루한 건 뭐야? 바로 영화죠? 목적어, 목적격 보어. 지루한 건 바로 영화. 이렇게 연결이 되어야 돼. 그래야 목적격 보어야. 그래서 형용사를 보어로 취하는 동사는 자, 그럼 그게 뭐라고? 이형식 동사들인 거예요. 얘네들은 You look sad 이런 말 들어봤지? You look sad. 너는 이때 look은 보다 아니고 보인다라는 뜻. You look sad. 너 슬퍼 보여. 슬픈 거 누구? 슬퍼 보이는 거 누구? 너요. 그래야 주격 보어가 성립. You feel sad. I feel sad 이라고 할게 그냥. I feel 나는 느낀다 슬픔을. 자, 슬픈 거 누구? 나. It sounds great. 그거 너가 말한 거 sounds 들린다. Great 좋게 들린다. 자, 좋게 들리는 거 뭐? 그 너의 말이겠죠? 그다음에 taste 뭐뭐 맛이 나다, become 되다. I feel comfortable with my friend. 나는 느껴 comfortable. 편안함을 느껴. 편안하게 느끼는 거 누구? 나. 이렇게 연결이 되는 게 바로 주격보어야. 자, 그래서 요 이형식 동사들에는 첫 번째 비동사, 대표적으로 비동사 다음에 오고요. 그러니까 보어가 오는 동사들, 비동사. 그 다음에 아까 여기 look, feel, sound, taste 이런 애들은 감각동사라고 해. 감각동사 다음에는 보어가 오는데 여기는 형용사 보어만 와. 비동사 다음에는 아까 명사도 올 수 있었잖아. 그 다음에 세 번째 되다 동사야. 그래서 아까 마지막에 become 있었지? 자, 되다 동사 다음에도 보어가 오고 이 보어 자리는 형용사, 명사 올 수 있어. 자, 나는 되었어. 행복하게. 행복한 거 누구? 나. 이렇게 연결될 수 있어. 그래서 보어로만 쓰이는 형용사. 자, 형용사인데 얘네도 다 형용사인데 보어 자리에만 써야 돼.
그러니까 아까 형용사의 쓰임 두 가지 기억나? 첫 번째 명사 수식, 두 번째 뭐라고? 보어 자리에 쓰이는 거야. 비동사 다음 같은 보어 자리. 근데 얘는 형용사인데 대표, 자, 여기 얘 특징이 뭐냐면 다 a로 시작해. 얘네들은 명사 수식은 안 하고 보어 자리만 쓰인대. He's alive 이런 거. They are alike. 그것들은 비슷하다. He's awake. 그는 깨어 있어. He's asleep. 이것도 보어 자리만. 그러니까 비동사나 감각동사나 되다동사 이런 거 다음에 쓰겠죠? I'm afraid, I'm alone 이렇게 쓸 수 있는 애들. All my grandparents are alive. 우리 조부모님 두 분 다 are alive, 살아계신다. Alive grandparents. 살아계신, 자, 이거 이렇게 명사 수식할 수 없다. 얘네들은 a로 시작하는 형용사들은 뭐라고? 보어로만 쓰인다. 이거 확실히 이해하고 가. 그다음에 수량을 나타내는 거. Many, much, a lot, a lot of, lots of. 얘네 전부 다 많은 이런 형용사인데 many, much, a lot of, lots of. 자, 아까 요거 얘기할 때 수량 형용사 얘기를 했었지? 자, 형용사도 자기들만의 순서가 있어. 근데 다 외울 필요는 없고 일단 맨 처음에 와야 되는 건 바로 수량 형용사야. 다른 모든 뭐 모양, 색깔, 성질 이런 것보다도 제일 먼저 와야 되는 거는 수량 형용사야. 자, 옛날에는 먹을 게 없었어. 그러면 한 개, 두 개, 이게 더 중요해? 아니면 맛이 중요해? 당연히 개수가 더 중요하겠지? 그래서 수량 형용사가 항상 더 앞이야. 자, 그 중에 many, much, a lot of, lots of. 이거 전부 다 많은이라는 의미인데 자, many 다음에는 셀 수 있는 명사만 와요. 그것도 복수형으로 와요. Much 다음에는 셀 수 없는 명사가 양이 많다라고 말할 때 쓰는 거. A lot of, lots of는 상관없이 둘 다 쓸 수 있어. 자, 볼게. 그래서 people 이건 복수 형태죠. 이거는 person의 복수형이야. 사람들. 그래서 셀 수 있는 명사이기 때문에 many가 꾸며줬어. Many people, 많은 사람들. We didn't have much snow. 자, snow는 셀 수 없는 명사야. 그게 much snow. 셀 수 없는 명사가 많다고 할 땐 much를 써. He has a lot of, lots of fans in Thailand. 그는 가지고 있어. 많은 팬을. 그다음에 a few, few, a little, little. 이거 중요합니다. 자, few는 셀 수 있는 명사 할 때 쓰는 거, little은 셀 수 없는 명사 쓸 거. 근데 a가 붙는 경우는 조금 있다고 할 때, 약간 있다고 할 때. A가 없으면 이거는 부정대명사, 부정형용사야. 이거는 부정어야, 부정어. 그러니까 거의 없대. 그럼 요 a가 없는 few, a가 없는 little이 있는 문장은 얘는 동사에다가 not을 넣어서 해석해 줘야 돼. 얘네 이름 뭐라고? 얘네는 부정어야, 부정어. 그러니까 no가 들어있으면 I have no money. 여기 not 없지만 No라는 단어가 있기 때문에 가지고 있다 라고 해석하지 않고 없다, 돈이 없다 이렇게 해석하는 거지. 얘도 마찬가지. Few나 little이 들어있으면 거의 없는, 동사에다가 not을 넣어서 해석해야 돼. Amy watched a few movies online. 에이미는 봤어. A few movies. 약간의 영화들을 온라인으로. He has little time. 이때 little 이거 부정어죠? 그럼 시간이 있다 없다? 거의 없다라고 해석할 거야. To spend with his girlfriend. 여자친구와 시간을 보낼 시간이 거의 없다. 다음 some, any도 우리가 구분해야 돼. Some 둘 다 약간의 조금의, any도 약간의 조금의 이건데 자, some은 긍정문 또는 의문문에서, 근데 의문문에서 언제 쓰이냐면 do you want some 권유할 때, 이거 먹을래 하고 권유할 때. Any는 부정문과 의문문에 쓰이는데 not이 부정문은 not이 들어있는 거겠지? 그래서 조금도 없다 라고 할 때 쓰고 의문문일 때는 do you have any? 너 몇 개 있어? 이렇게 물을 때 any. I bought some book. 이건 긍정문이죠. Do you want some more juice? 이거 권유하는 거지. 주스 좀 더 드실래요? She doesn't eat any vegetable. Doesn't not이 있기 때문에 여기선 any. Do you have any plans? 너 어떤 계획이 있니? 오케이. 그래서 정리해보고 이거 3분 동안 풀고 정답 확인해볼게. 멈춰놓고. 자, 다 풀었으면 같이 정답 확인. I saw a really pretty jacket 해야겠죠? Jacket은 명사니까 명사 수식해주는 거는 형용사. The restaurant has 무슨 food? Good food. 자, 참고로 well은 잘이란 뜻으로 우리가 알고 있어. 근데 얘는 잘은 부사죠? 근데 얘 형용사 뜻도 있어. 형용사의 의미는 건강한이란 뜻. 그래서 너 빨리 나았으면 좋겠어 라고 말할 때 I hope you get well soon 이렇게 말해. Get은 여기서 되다의 의미. Get well soon, get better. Better는 well의 비교급이야. The 무슨 driver? 졸린 운전자가 멈췄어. The sleepy driver stopped along the road. I want to eat something sweet 해야겠지? Thing으로 끝나는 건 형용사 뒤에 온다. It didn't understand the difficult math problem. 어려운 수학 문제. The giraffe has a neck. The neck is very long. 아주 긴 목을 가지고 있어. 여기다가 very long을 넣어주는 거야. My brother has a 여기에 cute puppy. 이것만 들어가면 되겠죠? Earth is a planet. 지구는 행성이야. 근데 무슨 행성? Is a blue planet. There was a school desk. 뭐가 있었다? 학교 책상이 있었다. The school. 근데 무슨 학교 책상? Broken. 부서진 학교 책상이 있었다.
그 다음 쓰임이 맞으면 동그라미, 틀리면 X. 자, many는 셀 수 없는 거에 와야 돼. 자, 이거 뭘로 고쳐야 돼요? 이거는 동그라미 X 이것만 하는 건데 선생님 고쳐줄게. 자, 여기서는 셀 수 없는 명사 앞에는 많다고 할 땐 much 와야 돼. 그 다음 sunlight는 셀 수 없는 거죠? 그래서 much 오는 거 맞아. 그 다음에 calories는 셀 수 있으니까 many 오는 거 맞아. Does your mom want to lose 자, weight. 여기서는 너희 엄마는 원하니 살을 조금 빼기를? 여기서는 weight 복수 형태도 안 왔죠? 그래서 a little 맞고 there are, 자, 이건 셀 수 있는 명사죠. 아이들. 그러면 이게 a little이 아니라 a few로 고쳐야 돼. 약간의 아이들이 있다. 몇 명의 아이들이 있다. 자, 몇 권의 책이 있다. 자, 몇 권. 자, 원래는 some인데 여긴 some 없죠? 그러면 그냥 a few 오면 돼. 셀 수 있는 명사기 때문에. Is there 재미있는 것, 뭐뭐 하는 것. 명령, 의문문에서는 우리 any를 쓰죠. Is there anything interesting? You don't have any volunteer experience. 너는 가지고 있지 않구나. 어떠한 자원봉사 경험도 조금도 없다. 이런 거 말할 땐 not any. 오케이, 이번에는 부사로 갈게. 부사는 우리 아까 누구 꾸며준다고? 명사 빼고 다 라고 나와야 돼. 그래서 대표적으로 동사, 형용사, 부사, 문장 전체야. 자, 동사 꾸며주는 경우 The bus stopped suddenly. 버스가 멈췄어, 갑자기. 갑자기가 지금 누구 꾸며주는 거야? 멈췄어. 갑자기 멈췄어. 동사 꾸며주는 거야. 그다음에요. It was a very pleasant field trip. 자, 그것은 뭐였다? Very 아주 pleasant field trip. 쾌적한, 아주 즐거운, 아주 좋은 현장 체험 학습이었어. Very가 지금 pleasant이란 형용사를 꾸며주는 거야. Emily ate the spaghetti too quickly. 자, 여기선 too가 누구 꾸며줬어? 너무 빨리라는 부사 꾸며줬죠? Too가 부사 꾸며줬고 quickly는 먹었어. 동사 꾸며줬어. Finally, 마침내 my dream came true. 내 꿈이 이루어졌다. 문장 전체 꾸며주는 거. 그래서 부사의 형태. 자, 여기 이렇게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은 규칙적인 경우, 그다음에 불규칙한 경우, 그다음에 형태 같은 경우. 규칙적인 경우는 외우면 되겠죠? 자, 대부분의 경우는 ly를 붙이면 돼, 형용사에다가. 자, 근데 주의할 점은 뭐냐면 명사에다가 ly가 붙으면 뭐가 될까? 얘는 형용사예요.
자, 대표적으로 love 사랑인데 lovely 사랑스러운. Friend 친구죠. Friendly 친근한. 자, 이런 단어가 됩니다. 자, 그래서 뭐에 ly가 붙었는지 잘 봐. Kind 친절한, kindly 친절하게, nice 친절한, nicely 뭐 좋게, slow 느린, slowly 느리게. 다음 y로 끝나면 i로 고치고 ly. 얘 원래 easy 쉬운이었죠? Easily. 얘도 원래 happy였죠? Y로 끝나니까 i로 고치고 ly, happily. 그다음에 le로 끝나는 거. 얘는 e 빼고 그냥 y 붙이기. 얘 원래 simple이야. 단순한. Le로 끝났죠? 그래서 e 빼고 그냥 y로 고쳤어. Simply. 얘도 possible 가능한 이건데 le로 끝나니까 그대로 possibly 이렇게 고쳤고 그다음에 true처럼 ue로 끝나면 e를 빼고 u에다가 ly 붙일 거. True였죠? 그래서 여기서 ue로 끝나면 e를 빼고 ly, truly 진실로 이런 뜻. L, L로 끝나는 애들 full 같은 거 이거는 그냥 y만 붙이기. Fully, dolly. 안 그러면 L이 세 개가 되잖아. 자, 불규칙한 경우는 외워야 돼요. Good, well로 바뀌어. 그 다음 같은 부사 fast. 아까 fast 얘기했지? 빠른도 되고 빨리도 되고. High 높은, 높게. 자, 근데 여기 나온 건 뭐냐면 ly가 붙으면 다른 의미가 되는 부사. High는 높은, 높게 둘 다 되는데 highly는 다른 뜻이 돼. Highly recommended. 매우 추천하고 있는 제품이에요. 이것이. 자, 높은, 높게랑 전혀 관계없는 매우. 그다음 fastly는 따로 없고요. Late 형용사 부사 둘 다 돼. 늦은, 늦게. Lately는 최근에란 뜻이 되어버려. Near 가까운, 가까이. Nearly 거의. Early 이른, 일찍. Hard 열심히, 열심인. Hard worker. He works hard 둘 다 되는데 hardly는 거의 뭐뭐 하지 않는. 자, 그래서 여기 있는 거 전부 여기 있는 거 어떻게 해야 된다고? 외워야 돼. Highly, lately, nearly, hardly. 여기는 반복 그 형용사 부사 형태 같은 경우도 외우세요. I was late. 나 늦었어. 이때는 형용사죠? I was late. 나 늦었어. 비동사 다음에 왔잖아. 늦은 거 누구? 나. I got up late. 나 일어났어 늦게. 자, 늦게 일어나서 동사 꾸며줬지? 자, 늦은 건 나. 이거 늦게 일어났어. 동사를 꾸며주면 부사. 이거 구분해야 돼. 자, 빈도부사 갈게요. 빈도부사는 빈도가 무슨 뜻이냐면 빈번한 정도야. 그래서 일주일에 뭐 10번 중에 나는 맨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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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뭐 해. 그러면 you always. 난 절대 이거 안 해. Never. 그다음에 sometimes 때때로, often 자주, usually 보통.
그래서 얘네들 위치가 있어. 자, 뭐냐면 비조 뒤 일반 동사 앞. 이거는 외우고 있어야 돼. He usually sleeps. 자, he sleep. 지금 일반 동사죠? 일반 동사 앞에 오는 거야. He usually sleep. 보통 잠잔다. For 7 hours a day. 하루에 7시간. This place is be동사죠? 비조 뒤에 오는 거야. 이 장소는 항상 crowded. 붐벼 with people. 사람들로. 자, 이것도 순서도 기억하세요. Never, sometime. 여기에 hardly가 올 수 있어. Hardly. 거의 뭐뭐 하지 않는. 그러니까 이건 절대 안 하는 거, 이거는 거의 하지 않아. 하지만 10번 중에 한 번 할 수도 있어. Sometimes, 때때로 가끔 한 50%, 그다음에 often, 자주 종종 70%, usually 한 80%, always 100% 항상 한다. 자, 그러면 이거 한번 3분 동안 풀어볼게. 다 풀면 정답 체크할게. 자, 해볼게요. The computer works really. 컴퓨터는 작동해. 정말 어떻게? 잘 작동해. Well, works well. 잘 작동해. 잘 작동해. 동사 꾸며줬죠? 그래서 well. She can find the right textbook. 그녀는 찾을 수 있다. 올바른 textbook. 올바른 교과서를 빠르게 빠르게 찾을 수 있다. Can find. 이렇게 연결. 그 다음 the car moved. 자동차가 움직였어. 어떻게? 느리게 움직였죠? 느리게 움직였다. 동사를 꾸며주는 부사가 와야 돼. My mother. 자, 이거의 위치는 비조 뒤 일반 동사 앞. 자, 근데 be동사죠? 그러면 뒤에 와야 돼. Is always. 그 다음에 comes는 일반 동사죠. 일반 동사 앞에 와야 돼. Never comes. 자, 이거를 자, 여기서는 형용사였어. Fast runner. 빠르게 달리는 달리기 선수. He runs fast. 이거는 빠르게 달린다. 여기서는 형용사고 왜냐면 명사 꾸며줬으니까 여기서는 부사야. 그럼 여기 나온 형용사를 부사 형태로 바꾸래. Fast는 똑같았지, 형용사 부사 형태가. 제시카는 열심히 일하는 노동자야. 그러면 그녀는 일한다 열심히. Hard도 형용사 부사 형태가 똑같아. 그는 주의 깊은 운전자야. 그는 운전에 조심스럽게. Carefully. 이 운동장은 안전해. 아이들은 놀 수 있어. 어떻게? 안전하게. Safely. 수학 문제는 쉬워. 모든 학생들은 푼다. 그것을 어떻게? 쉽게. Easily. I로 고치고 ly. Miss Song은 현명한 구매자야. 그녀는 쓴다. 그녀의 돈을 어떻게? 현명하게. Wisely.
자, 이거 be동사죠? Be동사의 위치, 요 never의 위치는 비조 뒤에 와야 돼. 비조 뒤. 그러면 it's never late 요게 와야겠죠? 그 다음에 일반 동사 앞. 자, 이번에 동사는 누구야? Dave complains. 얘가 동사죠. 일반 동사. 일반 동사 앞에 와야 돼. Dave always complain. 항상 불평한다. 그 다음 is be동사죠. 비조 뒤에 와야 돼. Raw fish. 이거 회죠. 날 생선. 회는 sometimes. 가끔씩 dangerous. 위험해. 그 다음에 check 일반 동사죠. 일반 비조 뒤 일반 앞에 와야 돼. I usually check. 나는 보통 확인한다, 내 이메일을. 그 다음요. 자주 간다. 간다. go 일반 동사죠. 그러면은 often. 그 다음 주의 뭐 3인칭 단수니까 goes es 붙여줘야 돼. 자, 운 좋게도. 운 좋게도 문장 전체를 꾸며주려면 이거를 부사로 고쳐야 돼. Luckily. 그녀는 구했다. 과거 시제죠? 자, 구했다. 과거 시제야. 그래서 she got. 이것도 주의. 나는 읽을 수 없어. 거의 뭐뭐 할 수 없어. 이거는 hard를 이용해서 hardly를 만드는 거야. I can hardly read. 자, 비조동사 뒤에 hardly가 왔어요. I can hardly read. 오케이. 그래서 여기까지고 숙제는 워크북 형용사 부사 쪽 풀어오기. 그리고 복습해오기. 토요일에 물어볼 거. 오케이, bye.